은우하고 정우에게 특별한 동생을 준비해봤습니다.
아.
이야.
동생한테 어떻게 하는지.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이게 뭐네.
정우 많이 컸고 말을 더 잘하네요.
어.
이거 뭐야?
동생! 동생! 오늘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봐. 은우가 동생 갖고 싶다고 했으니까.
우와, 누웠다.
오, 누웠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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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우 말 많이 늘었다.
어.
어, 진짜로.
동생 어떻게 볼 거야? 동생이 딱 이렇게 왔어. 동생 봐주고 있어?
맞아요. 정우 신생아 시절에 은우가 저렇게 빤히 쳐다봤는데.
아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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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은우는 알아. 예.
쪽쪽이.
그렇지.
쪽쪽이도 물려주고.
그렇지, 이렇게.
어.
그렇지.
그치. 은우는 또 한번 해봤으니까, 동생을 또 돌봐봤으니까.
이렇게 해봐. 할 수 있어?
어.
동생 만약에 이름 있었으면 뭐라고 할 거야? 동생 낳으면 이름 뭘로 지을 거야?
초코.
초코?
초코?
오, 이름 이쁜데.
근데 귀엽네요.
초코라고 지을 거예요?
셋째는 초코입니다.
<laughs>
고야요.